안녕하세요, 두바빠입니다. 구독자님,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?
With her two youngsters in tow,
양친들 챙길 간식을 구매했습니다.
is in search of a new home.
저를 기다리고 있던 고등어 냥이.
잘 있었어?
가볍게 코인사를 합니다. 고등어가 기다렸을 간식. 언제나 맛있게 먹어주는 고등어. 그 모습이 그냥 기뻤습니다.
에휴, 잘 먹네.
밑에는 턱시도가 기다리고 있었네요. 두 냥친과 교감하며
에휴, 시도야, 뭐
간식 세팅 준비를 합니다. 전 냥이들이 먹는 모습을 보면 왠지 모르게
기다려.
마음이 힐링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. 공격적으로 먹는 턱시도. 평소엔 사료만 먹을 테니 이럴 때 먹는 간식이 맛있나 봅니다. 인간도 밥 먹는 배와 디저트 먹는 배가 따로 있듯 냥이들도 사료배와 간식배가 따로 있는 게 아닐까 싶네요. 물론 제가 주는 간식은 식사 대용도 가능하긴 합니다. 오랜만에 등장한 턱시도 형제냥.
야, 시도야, 너도 왔어?
이렇게 잘 있는 게 확인돼서 정말 기쁩니다.
시도야, 너도 있어?
어느새 냥이가 셋이 돼서 간식을 챙기는 저의 손도
에휴, 시도. 응, 괜찮아, 괜찮아.
분주해졌습니다. 이렇게 냥친들과 함께하며
시도, 괜찮아. 괜찮아?
보내는 이 순간이
응, 괜찮아.
저에겐 정말 소중한 시간. 군것질로 허기를 달래고 다시 냥친을 만나러 가는 길. 고등어 냥이가 편히 먹을 수 있게 멀리에 간식을 내려놓았습니다. 많은 냥친들이 있는 곳. 식탐 좋은 고등어부터 검정냥. 먼저 인사부터. 간식을 세팅하는데 정신없어 촬영 포기했습니다.
몰려오는 냥이들에게 간식을 주고 조금 여유가 생겨 다시 촬영합니다. 남은 두 냥이를 좀 더 챙기고
아휴, 오렌지야, 뭐 있어?
오렌지와 만나러 왔습니다.
아휴, 추워, 추워. 아휴, 날씨 추워.
오늘도 같은 자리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던 오렌지. 요즘 별로 간식을 안 먹는 오렌지. 그런 오렌지에게 먹어달라고
자, 오렌지.
부탁하는 중인데 잘 안됩니다. 과연 입맛이 없는 걸까? 츄르로 확인해 봅니다. 오렌지야, 이건 맛있나 보구나. 그래도 귀여운 내 냥친 오렌지. 간식 위에 츄르를 뿌려줍니다. 썸고를 만나려고 또 내려왔습니다.
아유, 썸고야, 뭐 했어?
애교쟁이 썸고.
아이고, 썸고. 아유, 우리 썸고 뭐 했어?
썸고를 만지고 있는데
아유, 예뻐, 예뻐.
다시 나타난 검정냥. 먹성 좋은 고등어냥까지. 일단 셋 다 챙겨야겠네요.
아니, 넷이네요. 코에 점난 턱시도. 멀리서 지켜보던 흰곰냥이도 챙기고 다시 발길을 옮길 준비를 합니다. 이번엔 도치를 만났습니다.
도치야, 뭐 했어? 에휴, 날씨 춥다, 그치?
도치를 잠시 만지며 반가움을 전했습니다. 도치가 좋아하는 츄르, 먹는 모습이 이쁜 도치. 츄르 맛이 궁금해서 맛만 봤는데 먹지 마세요. 사람에겐 좀. 이젠 두부의 시간입니다.
뭐 했어? 두부야, 뭐 했어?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